우리나라 판타지 소설계의 기념비적인 작품 드래곤라자, 그리고 소설 드래곤 라자를 그대로 모바일 게임으로 옮겨온 드래곤라자M. 로코조이의 명작 모바일 액션 RPG 드래곤 라자 M의 신규 영웅 할슈타일 후작이 등장했습니다. 원작 소설에서는 물론 게임에서도 주요 인물로 등장하는 할슈타일 후작은 과거의 인연으로 300년간 대대로 드래곤 라자를 배출한 가문의 가주이자 드래곤 라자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자신의 대를 이르러 대가 끊기게 된 가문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려는 인물로 그려지는데요. 드래곤라자 세계관에서 이보다 더 냉철하고 야망이 큰 인물이 있었을까요? 이미 게임 내에서 보스로 등장한 바가 있는 할슈타일 후작, 더욱 강력하게 돌아온 그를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원작 소설에서의 임팩트 때문일까요? 드래곤라자 M에서 할슈타일 후작은 한 손에는 검, 다른 한 손에는 석궁을 들고 등장하는 강력한 영웅입니다. 또한 민첩 영웅이면서 데미지 감소 스킬을 보유한 면역 영웅이기도 하죠. 검을 들고 휘두르는 기본 공격 때문에 근접 물리 계열로 분류하지만 스킬은 활을 들고 강력한 원거리 공격을 가합니다. 1타와 2타는 검으로, 3타와 4타는 석궁으로 적을 쓰러뜨립니다. 할슈타일 후작의 첫 번째 액티브 스킬은 비열한 일격입니다. 비열한 일격은 적에게 화살을 날려 데미지와 함께 2초간 마비시키는 스킬로 할슈타일 후작 자체가 근접 계열이면서도 원거리 마비 스킬을 보유한 셈입니다. 두 번째 액티브 스킬 집중포화는 자리를 잡은 할슈타일 후작이 화살을 최대 3발 연사하는 스킬입니다. 연속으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단일 대상에게 큰 데미지를 주는 것은 물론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도 좋습니다. 할슈타일 후작의 태그 효과, 지원 사격은 태그하여 들어왔을 때 10초간 파티원의 원거리 공격력을 증가시킵니다. 후작의 공격 스킬이 원거리 공격인 만큼 tag in했을 때 폭발적인 시너지를 보여줍니다. 기본 패시브 효과인 귀족 가문은 상대에게 받은 모든 피해를 75%나 줄여주기 때문에 이 또한 전투에서 우위를 서게 되는 부분이죠. 할슈타일 후작의 전설 스킬, 저격은 자신의 몸을 숨기면서 무방비한 상대를 공격하는 강력한 스킬입니다. 스킬 발동 시 화면이 1인칭 모드로 바뀌면서 화면 밖에서의 석궁을 연사하는 멋진 연출을 보여주죠. 저격 모드에선 방향키로 적을 조준할 수 있고 공격 버튼을 계속 터치해 화살을 발사합니다. 이때 날아가는 화살은 목표물에 폭발하며 범위 데미지를 입힙니다. 민첩 영웅이면서 데미지 감소 효과를 가진 면역 영웅, 물리 근접 계열이면서도 강력한 원거리 공격을 보유한 영웅, PVP와 PVE 양면에서 두루 강점을 보이고 있어 할슈타일 후작의 등장은 파티 구성에 큰 지각 변동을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후치 일행의 가장 큰 적이자 바이서스 가장 큰 악역으로 등장하는 할슈타일 후작. 작중 악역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인간적인 개성이 뚜렷한 인물로 많은 팬을 거느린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자의 반, 타의 반으로 가장 반전한 인생을 살기도 하는데요. 후작의 진면목이 궁금하신 분은 지금 바로 드래곤 라자 M에 접속하세요.